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보라, 이 사람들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훼방하여 모든 사람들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힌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르라.
온 성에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군중이 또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대에 들어가 백성의 눈을 가리고 달려 들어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을 치기로 결심하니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대신하되 어떤 이들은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지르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잘 생각할 수 없어 그를 매로 던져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어찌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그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기의 사천 명을 거느리고 감옥으로 가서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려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서 백성들에게 손짓하여 매로 조용히 하게 그를 말하기를 바라니라.
아멘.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이라고 이름하는 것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삶에 고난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때때로 우리에게는 고난이 찾아오는데, 삶의 어려움들이 찾아오는데, 이 고난의 이유를 알면 좋은데 때로는 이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은 당하는데 이유는 알지 못해요.
고난의 이유를 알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힘든 삶을 사는데, 고통스러운데, 고난을 만났는데 왜 왔는지는 알지 못할 때 힘이 들지요. 고난을 당하더라도 원인을 알면, 이유라도 좀 알면 덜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또 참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이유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답답하고 더 고통스럽고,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했는데 이유를 알 수 없이 찾아온 고난, 또 이런 고난 힘든 일이죠. 왜 고난이 왔을까? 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했는데 그래도 믿음으로 산다고 사는데 왜 고난이 찾아왔을까? 힘든 일이죠. 하지만 모든 고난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숨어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이제 깨달을 때가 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목적지로 더 빨리 가게 하는 그런 순풍을 만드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뭐 고난을 좋아하지 않지만 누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목적지로 더 빨리 도착하게 하는 그런 일들도 있어요. 오늘 바울에게서도 우리가 그런 고난을 볼 수 있고 바울도 그런 고난이 찾아왔는데, 자, 이제 마침내 바울에게 결박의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성령께서 미리 말씀해 주신, 바울이 사람들을 데려다가 머리를 깎는 이 유대인들의 규례를 행했지만, 장로들의 그 제안에 따라서 했지만 유대인들의 마음은 풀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유대인들은 바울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바울을 고소할 수 있는 하나의 꼬투리를 찾아냈어요. 바울이 성전에 있는 것을 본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충동질했습니다. 전에 바울이 드로비모라고 하는 에베소 사람과 성내에서 함께 있었던 일이 있었는데, 유대인들은 바울이 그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끌어들였다고 모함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사실은 그런 일을 한 일이 없습니다. 그 당시 성전에는 혈통에 따라 신분에 따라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다 구분이 되어 있었어요.
지금 뭐 교회야 앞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뒷자리에 앉을 수도 있고 어, 어디든지 앉을 수 있지만 다 구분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성전가 가장 가까운 곳은 레위인의 뜰, 그 다음은 유대인 남자의 뜰, 그 다음은 유대인 여자의 뜰, 그리고 성전에서 가장 먼 곳이 이방인의 뜰, 이렇게 구분이 돼 있었어요. 여인의 뜰과 이방인의 뜰 사이에는 이 경계를 넘어가면 사형에 처한다. 아예 경고문까지 붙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성전 문화를 잘 아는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끌어들이는 일을 행할 리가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소를 당했고 쇠사슬로 결박이 되어서 재판을 받을 처지가 됐어요. 바울은 아무 잘못이 없었음에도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됐어요. 복음 때문에 미움을 받고 복음 때문에 유대인들의 시기를 받고 미움을 받고 고난을 받게 되었어요. 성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울에게 고난은 현실이 됐어요. 결박당했어요. 결박은 자칫 바울을 죽음으로 몰아넣을 수도 있는 끔찍한 고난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 결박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분, 우리의 어려움을 통해서도 고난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분, 이런 분이죠. 오늘 어떻게 일하셨습니까? 바울에게 찾아온 이 결박은 로마로 가게 하는 결박이었어요. 바울이 원하고 있었던 거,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근데 이 결박을 통해서 로마로 가게 된, 유대인들의 선동으로 온 예루살렘이 막 소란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큰 소동이 어, 일어난 끝에 바울은 성전 밖으로 끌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을 성전 안에 들였다는 죄목으로 심하게 얻어 터졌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이 로마 천부장에게까지 들렸다는 거예요. 로마 군대에게 들려지고 천부장에게 보고가 되고 천부장이 알게 되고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간 천부장은 매맞고 있는 바울을 구출해냈어요. 어쩌면 조금만 늦었으면 맞아 죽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바울은 쇠사슬로 결박되어서 로마 영내로 옮겨졌어요. 유대인들에게서는 구원을 받았지만 바울의 행색은 영락없이 죄인의 모습이고 죽을 뻔했어요.
복음을 위해서 살았는데 매를 맞고 사슬에 매우고 결박됐어요. 바울은 죄수로서 재판을 받게 될 것인데, 그러나 바울을 결박한 이 사슬은 바울을 그가 바라던 로마로 데려가 줄 쇠사슬이었어요. 그는 죄인으로 결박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로마 군사들의 호송을 받으면서 보호를 받으면서 안전하게 로마에 가게 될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음. 로마까지 가는데 뭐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어, 누구도 바울을 해칠 수 없습니다. 유대인들도 아무리 돌을 던지고 싶어도 돌로 치고 싶어도 바울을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어, 비용 들 것도 없고 애써 나를 지킬 것도 없고 로마 군인들이 다 지켜줘요. 배 태워서 데려다 줘요. 어. 바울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는 이 소망을 늘 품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는 예루살렘에서도 로마에서도 이 복음을 전하기를 소리 높여 복음 전파되기를 원했던 복음 전도자였어요. 그런 바울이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고 결박을 당했습니다. 언뜻 보면 억울하고 안타깝고 하나님을 원망할 일입니다. 이럴 수가 있나? 바울이 뭘 했는데, 복음 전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했는데 이게 뭐냐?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바울은 로마로 가게 되었어요. 이것이 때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자유는 우선 잃었지만, 자유는 우선 잃었지요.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갔으니까. 자유는 잠시 잃었지만 하나님은 더 안전하게 더 빠르게 바울을 로마로 이끌어 가실 것이에요. 이렇게 되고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결박이 바울을 기다린다고 하셨던 그 성령님의 말씀이 이해가 돼요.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바울의 예루살렘 행을 막지 않으신 것도 납득이 되지요. 어, 가서 결박을 당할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가라. 가면 결박을 당할 것이다. 이것도 다 납득이 되고, 비록 바울이 자유인의 몸으로 자유롭게 로마에 입성하는 것은 아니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결박 때문에 많은 위험이 제거도 되고 더 안전하게 로마 군인들의 호위 받아가면서 로마로 가게 되었다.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인생의 풍랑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풍랑을 통해서 우리를 목적지까지 더 빨리 안전하게 가게 하실 수도 있다.
그러므로 고난을 만났을 때도 우리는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성급하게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일조 예물 이춘하 권사님, 이덕재 목사님, 감사헌금 이덕재 목사님, 감사헌금 최자영 성도님, 건축헌금 이춘하 권사님, 이덕재 목사님, 일천 번째 무명으로 무명으로 권영준, 심혜경, 재성, 해은 청년, 오병이어 헌금 이덕재 목사님, 오병이어 이춘하 권사님, 구역보고 용두 일 구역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여전에 모여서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또 이 시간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물 속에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정성과 기도의 제목도 들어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들으시고 살피셔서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할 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살피시되 영혼을 살피시고 믿음을 살펴주시되 육을 가지고 있는 또한 존재이오니 육적인 부분도 살피셔서 하나님 물질의 생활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도록 어렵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어찌하든지 어느 통로를 통해서든 쓸만한 물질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직장도 사업장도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든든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일터를 통해서 필요한 물질을 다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다가 결박당했지만 또 하나님 우리가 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도 어려움이 찾아오고 고난을 만날 수 있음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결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음을 봅니다. 언뜻 보면 원망거리고 하나님 앞에 섭섭할 거리지만 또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고 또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를 가야 될 목적지에 더 안전하게 더 빠르게 가게 하실 수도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급하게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비난하거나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후에 우리 성도들 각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가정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또 개인의 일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명락교회 안에 이런저런 일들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을진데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명락교회 성도들이 어느 곳에서 누구를 만나고 무엇을 하고 하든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성도다운 모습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시며 함께하시며 복주시는 놀라운 은총이 이 시간 엎드린 주의 모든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 건강 위에 늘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